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신은희TV의 신은희입니다.
신은하TV의 신은하입니다.
<laughs> 늘 예쁜 척하고 있어요, 진짜.
<laughs> 예쁜 척이라도 해야지. 이제 아줌마 됐으니까. <laughs>
<laughs> 아니야, 예뻐. 뭘 또 그렇게 자신감 없는 말투를.
예뻐, 예뻐. 뿜, 뿜, 뿜. <laughs> 아, 그래.
대한민국이잖여, 여기는. 대한민국은 아줌마도 예쁜 사이야.
그래.
길거리 나가봐, 누가 너를 아줌마라 하는지.
아, 그래. 그거는 맞는 것 같아.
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가는 게 있으면 어는 것도 있어야지. 너도 그래 한마디 해주는 거야, 그럴 때는.
아, 그래. 아, 그래. 너도 근데 그런 거 조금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진짜.
<laughs> 제가.
아니 제가 오늘 은하집 왔거든요. 근데 너무나
탐내지 마! <laughs> 가져가려고 지금 계속.
두 개던데 하나만 놔줘.
안 돼!
<laughs> 너무 진짜 신기한 거. 제가 이게요, 아마 한 100살까지 살아야 볼 법한 어디에서도 못 봤던 그런 회계 물체를 하나 발견을 했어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안 찍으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봤더니 아, 자기 유튜브에는 이미 올렸대.
응.
또 조회수도 무지 잘 나오고, 아, 무지 좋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그걸 놓고 한번 은하랑 좀 얘기를 해보려고요.
응. 응. 어떻게 들고 얘기를 할까, 한번?
너 아니 좀 이따가 내가 깜짝 이렇게 쇼를 할 거야.
<laughs> 아.
좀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아주 그냥 <laughs> 깜짝 저기서 누가 지금 저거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데 <laughs> 그거 쇼를 할 거니까요.
음.
아, 얘 얘기 좀 들어보고 싶어서.
어. 음.
너 먼저 빨리 고백해봐. 어디 갔다 왔는지.
아, 나 김포 화성 갔다 왔지. <laughs>
<laughs> 어땠어? 아, 진짜 궁금해서 그래.
아이, 김포 화성을.
어땠어? 아, 난 시골 풍경이 너무 그렇잖아.
음.
안 그래?
그래, 지금 말하잖아.
<laughs> 빨리 말해. 미안해. 성격이 급해가지고.
아이, 김포, 어? 화성을 말할 것 같으래 하면이 거기는
사투리 빼. 각투레가 뭐니? <laughs> 진짜.
김포 화성에 가면 저희 시댁이 있어요.
응. 응.
거기 가면 이제 그냥 쫙 뻗은 게 다 그 벌판, 다 논밭이거든요.
아. <gasps> 진짜.
근데 논밭이 그냥 쫙 뻗어 있다가 그 끄트머리에 집이 몇 채가 있어요.
멋지겠다. 응. 응.
근데 그 몇 채 있는 집이 저희 시어머니의 그 본가신 거죠.
응, 응. 응.
그래서 명절 때면 그 본가에 다 모이시는 거예요.
아. <gasps> 어.
근데 또 저희 어머님 집이 대가족이셔가지고 거기에 다 모이면 정말 그 사람들만 모여도 명절 분위기가 그야말로 저절로 나는데, 거기에 하나 더 추가하자면 이 그 빠질 수 없는 농촌의 풍경 굉장합니다.
어. 아. 어. 응. 응. <gasps> 그치.
그 느티나무가 있거든요. 근데 느티나무가 원래 두 개였대요.
음.
근데 그게 이제 하나는 번개 맞아서 없어졌는데 거기 한 그루가 있는데 그 한 그루가 너무 크다 보니까 우리 어머니네 거기 깻잎 밭도 있고 고추밭도 있는데 그 나무 한 그루의 그림자가 그걸 다 덮는 거야.
응. 오, 번개 맞았어? 응. <gasps> 와, 그 정도로 커?
굉장해요, 정말.
<gasps> 깻잎도 땄겠네.
거기 가면. 깻잎은 아직 못 땄어요. 이제 깻잎 딴다 그러실 때 또 한번 같이 가서 그것도 좀 찍을 수 있으면 찍을게요.
응. 응. <gasps> 진짜?
그래서 그날 그냥 가가지고 정말 고추 좀 따볼까 해가지고 가는데 또 저희 신랑이 카메라를 들고 또 찍어준대요.
응. 응, 응.
그래서 아 그러면 좀 찍어봐 해가지고 고추를 따면서 막 하는데 저희 시어머니가 고추?
고추는 어땠어? 고추도 커?
고추 그 봤잖아요, 영상에서.
응.
아유, 고추, 저는 고추 맛보고 깜짝 놀랐잖아, 언니야.
왜?
아니, 고추를 언제 그렇게 다 문을 활짝 열어놓고 북한에서는 키우겠어요.
어,
그리고 북한에서는 빨간 고추를 볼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.
응, 응.
왠지는 알지.
다 따가지고.
빨갛게 되기 전에 사람들이 다 훔쳐가기 때문에 파랗고 어느 정도 크기가 있다 그러면 그거를 주인이 와가지고 다 따가서 집에 들어가서 가마목에 익혀가지고 빨갛게 되거든요.
응, 응, 응. 어, <laughs> 맞아.
근데 여기는 문을 다 뻥 뚫려놓고 거기 차가 왔다 갔다 하는데도 그걸 따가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라는 게 너무 신기하고, 그리고 언니야 그 앞에서 나오면 거기 경운기 하나가 있거든요.
응, 응, 맞아. 응, 어.
경운기 그게 5천만 원이래요. 5천만 원짜리인데 또 그게 여러 대 그냥 곳곳에 있더라고요. 저희 시댁이 좀 5천만 원.
와, 아니, 경운기가 5천만 원이었어?
아니, 모든 경운기가 5천만 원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사진을 딱 올리니까 어떤 구독자님이 저거는 우리나라 뭐 몇 년도에 나온 거고 이제 정확하게 가격과 날짜까지 딱 써서 올려주셨더라고요.
마마마마. 응. 야, 그럼 시골에 가면 그런 경운기가 엄청 많은데, 그게 그렇게 비싼 거였어요?
많지. 근데 그 사람들 시골에 계신 분들은 그렇게 비싸도 살 수밖에 없는 게 그런 기계가 있어야지만 농사를 지으시는 거잖아.
야, 근데 그거 살 능력이 되시는 분들이라는 거잖아.
요즘 농촌분들이 얼마나 부자신데 언니야.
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
고춧가루 가격 얼만데 요즘 엄청 비싸.
<laughs> 고춧가루 가격이 거기서 나오는구나.
<laughs>
아, 그렇게 고춧가루 따고, 고춧가루를 말려서 가루내서 팔고.
어, 그치.
그래, 야, 이 알부자는 다 시골에 모여 있네요.
어, 야, 그리고 나는 언니야 또 그리고 너무 정겨운 게 그 고추밭에서 바로 나오면 거기에 포도나무가 또 있어요.
농촌에. 응, 응, 음,
그거를 담지 못한 게 너무 한스러운데 다 촬영을 하고 앉아가지고 이제 포도를 먹고 있는데 저 삼촌 어머님이 저기 내려가면 고구마 밭이 있는데 가서 좀 캐가 이러시는 거예요.
음, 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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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그래. 대망의 고구마가 나왔어.
그래서 또 제가 누굽니까? 감자 고구마를 좋아하는 신은하거든요, 제가.
<laughs> 무상감자.
고구마요? 알겠습니다. 그냥 저는 손으로 팔려고 막 달려가는데 저희 그 삼촌 어머니가 한국은 또 뭔가 일을 하려면 장비가 필요하대요.
어, 어, 어.
그러면서 장화를 주시고 모자를 주시고 호미 그것도 주셨어.
야, 이 엉덩이 이건 안 줬어? <laughs> 엉덩이 푹 안.
그거 이게 화면을 잘 찾아보면 거기 보여요. <laughs> 이 엉덩이 깔고 앉는 거 있잖아요. 그것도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다 들고 밭에 딱 갔죠.
어,
근데 고구마 밭인데 신기한 거야.
어, 응, 응,
아니 우리가 아는 고구마는 고구마 그 이거 이파리라고 해야 되나?
응, 응, 응.
줄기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
근데 보니까 줄기가 없어.
어?
그냥 깨끗하게 다 잘려져 있는 거예요.
왜? 응, 응, 응,
그래서 아, 여기는 가을을 한 곳인가 보다 했는데 우리 그 서방님이 계세요 또.
응,
근데 그분이 그러는 거야. 이거는 왕 고구마기 때문에 미리 전에 와가지고 가을 하기 전에 끝머리 이 그 대부분을 다 잘라서 제거해야 된다는 거야.
응. 어, 어, 아. 어, 진짜? 어, 그런 작업이 필요하구나.
오, 그래서 약간 좀 처음부터 캐기 전에 이 물건을 보기 전부터 약간 좀 특이한 고구마구나라는 건 알고 있었지.
어, 어,
근데 호미 <laughs> 제가 호미를 왜 들고 갔나 싶더라고요.
<laughs> 진짜요? 아,
호미로 캘 수 있는 사이즈가 아닌 거예요.
아, 어,
호미로는 안 되고 이게 고구마가 너무 깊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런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?
응, 어, 어.
이거 있잖아요. 이거 집게 삽인데 이게 창이 달린 삽.
삽, 삽, 어, 어. 삼지창?
삼지창! <laughs> 삼지창 아시죠? 이거 하나 갖다 대.
어,
이거 삼지창. <laughs> 삼지창으로 고구마를 캔다는 거예요.
어. 아, 캐야 돼?
어, 삼지창으로 고구마 캐는 거 봤었냐?
아, 그럼 저기 그 삼지창 고구마 <laughs> 제가 보여드릴게요, 이제.
삼지창 고구마예요.
아,
삼지창으로 고구마를 처음에 딱 파는데 정말 아시죠?
어.
언니랑 제 머리를 합친 것만큼의 크기. 이따만한 게 딱.
얘 이거보다 더 크잖아. <laughs> 이거보다 더 크지. 진짜 고구마가
와, 아니,
이만해요, 진짜. 어떻게 무슨 고구마가 뭘 먹고 자랐길래 그렇게 크지? 어, 황금땡이라도 먹고 자랐나?
그러게. 아니, 이게 우리나라 종은 아니고, 뭐, 호기심에 심어 보셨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정작 이 고구마를 심은 그 주인도 몰랐던 거예요.
아, 진짜?
사이즈가 이렇게 클 줄은. <laughs> 그래서 우리 서방님이 고구마를 그날 처음 가서 캐셨는데, 딱 캐시더니 본인도 놀라시는 거예요. 형님, 이렇게 클 줄은 몰랐습니다.
아, 진짜? 야, 정말 흔하다.
오,
나는 정말 얘 갔다 온 그 동영상 보고, 와, 정말 흔하구나.
음,
정말 흔하구나. 이게 하나만 있어도 이게 몇 끼 식량은 해결이 되는 이런 거를 이렇게 심을 수도 있구나.
음, 어.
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, 음, 음,
근데 이게 고구마 종도 중요하지만 저는 고구마를 그날 파면서 이게 흙을 제가 파면서 느꼈는데 대한민국 이 흙 정말 건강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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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?
왜냐하면 저는 북한에서 흙을 파도 지렁이가 나오고 뭐 콩벌레가 나오고 지며느리가 나오고 뭐 그거 있잖아.
왜? 흙이 또, 응, 아, 어, 어,
그 소금벌레라고 하나 간장벌레라고 하나 알지 뭔지 여기 털이 달린 벌레가 있어요.
어, 어.
근데 그게 정말 땅이 비옥하거나 정말 영양분이 가득한 그런 땅에서만 살 수 있는 애들인 거잖아요.
아, 어, 어. 어.
근데 고구마를 캐는데 그런 애들이 계속 따라져 나오는 거야.
아, 땅이 좋구나.
그래서 내가 정말 모종도 중요하지만 이게 땅도 큰 한 몫을 하는구나 싶더라고.
어. 아, 아, 그래. 땅 영향도 크지.
음. 그치. 고구마 좀 보여줘봐.
그래.
말만 하지 말고.
아, 그래. 저 고구마 가져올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네. <laughs> 기대해 주세요. 고구마 아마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준비되셨나요? <laughs>
저요?
저는
<laughs> 이 고구마예요, 이게. 이게 어떻게 이게 고구마, 얘 우리 얼굴보다 더 커. 이게. 자, 이게 고구마래요.
어.
이거는 조금 작아요. 그래도 이게 말이 돼요, 이게?
아, 이 정도로 이 카메라에 다 못 담겠다. 이렇게 앞에 가면.
오, 마, 나 이거 보고 얘네 집에 지금 왔는데요. 이거 보고 있잖아요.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, 야, 이게 뭐야, 고구마야.
어머머머머머머머. 어머머머.
어떻게 고구마가 이렇게 클 수가 있어.
어.
이래요, 이래요.
응.
이게 삼지창의 흔적인가 봐요. 이게, 얘 찍혔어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삼지창, 맞아.
이거 삼지창에 찍혔나 봐.
어, 어, 어. 이게 가장 먼저 나온 애다.
진짜?
요 정도 나올 때까지 안 놀랐어.
엄마.
요 정도 나올 때까지 또, 조금 큰 고구마겠지 했는데, 이 정도 나올 때는, 어? 이게 무슨 고구마 맞나요?
아니, 이게 고구마래요. 이게 이 팔뚝보다 더 크잖아요. 이게 어떻게 고구마일 수가 있어?
그래. 이게, 아니, 이게 무게도 상당해.
엄청 무거워요. 이거, 이 아령 같아, 아령.
하나에 한 3kg 정도 되는데 또 이거는 언니야 삶아서 못 먹는데 아 삶아서 먹을 수도 있지만 바로 이대로 바로 캐자마자 먹는 것보다는 한 달 정도 숙성했다가 그리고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하다가 초겨울이 되잖아.
아, 진짜? 응. 응. 아. 응. 응.
그러면 꺼내서 생으로 그냥 잘라서 먹는 것도 꿀맛이라고 하더라고요.
<gasps> 우와, 이런 것도 있어요.
음,
정말. 아니, 한국에 와서 이 시골은 잘 가보기 참 힘들잖아요.
음, 어, 또, 어,
아는 사람도 없고 하니까. 슈퍼 가면은 많이 벌기는 하죠, 농산물을. 근데 우리 손으로 직접 캐가지고 이렇게 우리 집에 와서 뚝 우리 집은 아니고 얘네 집이긴 하지만 얘네 집에 와서 이렇게 뚝 떨어진 거 본 거는 진짜 처음이라서 나 너무 신기하고요.
음, 음, 어, 처음이지.
그리고 이 농촌에 대한 매력이, 어머머, 나도 시골 가서 농사할까 봐.
음. 또 나는 벼 가을 할 때 또 한번 갈라고.
고구마 농사. 데려가라고 좀. 혼자 다니지 말고 좀 데리고 다녀.
어, 그래. 같이 갈 수 있으면 가자. 응.
내 들라고 보고 싶어 할 수 <laughs> 있잖아.
어, 어, 어.
자, 들.
무거워서 그래요. 무거워. 나 연약하잖아.
네. 아, 진짜. 네, 어쨌든 우리 이 고구마 보고 한 편을 찍어봤습니다.
응, 응,
아, 대한민국의 농촌, 대한민국의 농작물 또 한번 봐나고, 또 비옥한 이 황토에, 제가 어디 가나 황금의 땅이라고 했는데 대한민국은요, 진짜 황금의 땅에서 자란 이 고구마 왜 발전하는지 알 것 같아.
응. 아, 맞아, 맞아. 어, 진짜. 그리고, 응.
이런 거 하나 보고도 알 것 같지 않아?
그래, 우리 요거 삶아 먹자. 응?
삶아 먹고 맛있다고 <laughs> 또 전해드릴게요.
음, 네.
네, 오늘은 고구마 들고 또 한 편 찍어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또 즐거운 주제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